네, 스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저는 요즘 사는 게 좀 재미가 없는데요.
네.
어떻게 하면 좀 즐겁게 살 수 있을까? 그런 방법 좀 더 스님한테 좀 여쭙고 싶습니다.
아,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예. 사는 게 쉽게 말해 재미가 없다 이 말 아닙니까? 근데 사실은 인생살이가 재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보살이 밥을 재미로 합니까? 빨래를 재미있어서 합니까? 아니요. 설거지를 재미있어서 합니까? 그게 아니죠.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볼 때는 다람쥐가 나무를 올라갔다 내려갔다 왔다리 갔다 하니까 우리가 볼 때 재밌지요?
네.
근데 그 다람쥐는 재밌어서 할까요? 아니요. 그냥 하는 거예요. 그 개가 멍멍이가 왔다리 갔다리 할 때 자기가 재밌어서 그럴까요? 아니요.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부처님의 육바라밀, 부처님 법을 가슴에 새기고 마음에 새기면 이 재미가 없는 사바세계가 해탈의 행복의 저 언덕으로 건너갈 수가 있기 때문에 부처님 법을 가까이 하고 이렇게 좋은 도반들하고 같이 기도하고 불교TV BTN을 많이 시청하시고 이렇게 웃으면서 지내다 보면 하루하루가 달라지고 날마다 좋은 날이 오리라고 소승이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인생살이 자체가 재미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너무 재미가 있으면 문제가 됩니다. 뭐냐? 남편이 노름에 빠져가지고 노름이 너무 재밌어. 그 다음에 또 도박이 너무 재밌어. 이런 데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오히려 크게 우울하지만 않다면 재미가 없어도 부처님 법을 거울 삼아 열심히 기도하면 앞으로 활기차고 재미있는 인생이 되리라 소승이 확신을 하는 바입니다.